네, 반갑습니다. 쌀 때 사서 비싸게 팔자의 도떼기알트시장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오늘 장이 좋지가 않았다가 살짝 풀리는 느낌이 들고 있는데요. 어제 있었던 관세 이슈 때문에 전체적으로 금이랑 비트코인에 이제 돈이 몰리게 되면서 비트코인도 이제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분위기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쭉 10%대 이상 빠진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 어느 정도 완화가 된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저희 텔레그램 방에도 보시게 되면 개인 매수세가 역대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on-chain 데이터상의 매수세만 줄어든 게 아니라 개인 및 소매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다 던지고 있어요. 그리고 대형 중고래들은 그 물량을 어떻게 한다? 주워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패닉 셀 물량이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코인이 뭐냐라고 하면은 원래 세 가지를 고민을 했었습니다. 이 USD 코인하고 크레딧 코인하고 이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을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세 개 다 보시게 되면은 차트 모양이 다 다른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일단 오늘은 마스크네트워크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스크네트워크 말씀드리는 이유는 크레딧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바닥이 정확하게 확인이 덜 끝난 상태 같아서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렵고, 그리고 USD 코인 같은 경우는 그냥 찌라시 같은 게 있어요. 제 이론이긴 한데 그 정부 효율부 장관이 일론 머스크잖아요. 그래서 정부 효율부 기관의 이름이 도지입니다. 도지인데 현재 도지의 그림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정부 효율부 부서에 도지 그 강아지 있잖아요. 도지코인 그림이 내려간 상태고 지금 그 코인을 지금 USD 이 코인으로 대체한다는 소문이 살짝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그림이 내려가고 이 USD 코인이 채택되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살짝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일단 200 EMA 선 이미 돌파를 했고 얘는 이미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열린 결말로 두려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네트워크 찍으려고 하는데 제가 아까 0%대 봤거든요. 근데 벌써 지금 6, 7% 계속 가고 있네요. 그래서 더 오르기 전에 빨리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네트워크 보시게 되면은 남들 다 10%씩 20%씩 하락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차트 상으로 봐도 저점이 한번 유지가 됐어요. 이렇게 총 두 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1, 2, 3, 세 번 저점 테스트하고 말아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이렇게 동반이 되었었고요. 두 번에 동반이 되었었고 저점 유지, 저점 상승이 일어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어난 상승은 유의미한 상승이고요. 이 60일 파란 선 있잖아요. 60일 EMA 선, 이 파란 선을 지금 터치를 한 이후에 말아 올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이벤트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벤트란 retest 구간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터치를 하거나 아니면 200 EMA 선 기준으로 이렇게 터치하거나 밑으로 터치하거나. 근데 밑으로 터치할 확률이 더 높아 보이죠? 왜? 60일 EMA 선이 여기 있고 200일 EMA 선, 이 노란 선이 여기 있으니까 이미 여기 한번 사이에 터치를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하락해주고 올려줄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진입을 해야 한다면은 일단 지금 소량으로 5% 정도 사두고 이 구간에서 뭐 10%, 이 구간에서 사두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어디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냐라고 하면 현재 보이시는 이 차트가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 차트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죠. 전고까지만 생각을 해서 4,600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4,600원 목표를 잡으면은 17% 정도, 뭐 진입 타이밍 이런 거 생각하시면은 한 13% 정도 먹는 거를 목표로 하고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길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봉 기준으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한번 터진 직후에 상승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쭉 하락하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살짝 터졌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들어갈 자리가 아니다. 일봉 기준으로 길게 보실 분들은 최대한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 3,100원, 3,200원 근처 이 구간이죠. 넉넉 잡아서 3,400원까지 떨어지면은 그때 드시면 되고, 그때까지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액으로 용돈벌이 정도만 하실 분들만 지금 진입해서 일봉 기준이기 때문에 한 달가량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한 달이냐? 아직 60일선이랑 200일선 전혀 둘 다 아무것도 터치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터치 나오고 retest 나오고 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4시간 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고, 4시간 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충분히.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지금 사셔도 되고 retest 할 때 떨어질 때 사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1차 매도 구간을 확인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일봉 기준으로 장투할 때 2차 매도 구간 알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통방에서 이렇게 소닉이랑 뭐 스트라이크, 드리프트 이런 식으로 3에서 5% 단타 종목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애니메코인 제가 추천해드렸었죠. 애니메코인 진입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10%가량 수익 보실 수 있게, 시간 보시면은 오전 9시에 말씀을 드립니다. 오르기 전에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오른 후 10시 챙겨 가실 수 있게, 오후 3시 이렇게 하루 안에 챙겨 가실 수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소통방이랑 정보 공유방 전부 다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고수분들의 관점 공유가 필요하시다, 정보가 필요하시고 또 실시간 대응 필요하시다 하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링크 창에다가 숫자 1번이랑 성함 연락처 써주시고 영상 댓글에 구독이라고 써주시면은 제가 입장하게 도와드릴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비트코인 빼고는 전부 가격 방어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상승 divergence 말고 하락 divergence가 나올 만한 상황이었고 조정이 언젠가는 필요했었는데 이거를 관세랑 엮어서 이렇게 떨어뜨려 줬기 때문에 어차피 언젠간 일어날 일 매도 먼저 맞자는 생각으로 되게 기쁘게 하나씩 줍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하락 때 우울해하지 마시고, 지금 보시면 고래들은 다 사고 있어요. 지금 우리 개미들만 팔고 있는데 이거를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행복하게 어떤 거 살지 행복한 고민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의 도떼기 알트시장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